백이십사 장. 건안성의 성문이 열리며 고중리가 모습을 드러냈다. 성 안으로 들어선 그는 추위와 피로에 지친 얼굴로 주위를 둘러보았다. 눈보라가 휘날리는 건안성은 설국으로 변해 있었고 병사들은 방어 준비로 분주했다. 고중리는 몸을 움츠리며 물을 벌컥 마셨다. 까마귀는 고중리에게 다가갔고 고중리는 품속에서 구겨진 서찰을 꺼내 건넸다. 대막리지의 밀지입니다, 장군. 까마귀는 서찰을 받아 펼쳤다. 거친 바람이 서찰을 흔들었고 그는 글씨를 또렷이 읽어 내려갔다. 신성 주필산, 건안성의 이름 분전에 어깨가 가볍다. 까마귀. 이 서찰을 받는 즉시 당군 눈을 피해 요택을 건너 유성을 점령하라. 까마귀는 눈썹을 찌푸리며 물었다. 유성을 점령하라고? 그게 무슨 뜻이오? 고중리는 답했다. 대막리지는 지금 신성에 계십니다. 까마귀의 눈빛이 날카로워졌다. 신성에 계시다는 건 유성과 당군 사이의 병참기지인 통정전을 공략하시려는 거군요. 그렇다면 연개소문의 전략은 이제야 윤곽이 드러났다. 신성을 사수하라는 명령은 단순한 방어가 아니었다. 당의 병참기지인 통정전을 공략하고 건안성을 지켜 해상 보급로를 차단하며 유성을 점령해 퇴로를 막으려는 큰 그림이었다. 그러면 안시성은 어떻습니까? 까마귀는 다급히 물었다. 고중리는 답했다. 안시성은 양만춘 장군이 굳건히 지키고 있습니다. 고정의 장군도 안시성 외곽에서 유격전을 펼치고 있고 오골성의 추정국 장군도 후방에서 지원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까마귀는 여전히 불안한 표정이었다. 작은 대인은 비사성의 소식은 전혀 없는 겁니까? 고중리는 한숨을 내쉬며 말했다. 수군이 적의 전함을 불태웠지만 비사성을 완전히 수복하지는 못했습니다. 수비가 강해 게릴라전으로 대응하고 있을 뿐입니다. 작은 대인의 소식은 알아보려 했지만 비사성은 당군에게 점령되어 접촉이 어렵습니다. 까마귀는 눈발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다. 연수영은 어디에 있는가? 그녀는 무사한가? 그러나 답을 해줄 사람은 없었다. 비사성의 귀족들은 오골성과 평양성으로 퇴각했다는 소식이 들려오지만 그녀의 소식만 여전히 감감무소식입니다. 까마귀가 물었다. 장군은 이제 어디로 가실 계획이십니까? 고중리는 나지막이 대답한다. 안시성으로 가서 적의 동태를 파악해야 합니다. 직접 가신다고요? 위험합니다. 지금 당 황제 이세민이 독이 오른 상태입니다. 안시성에도 항복하지 않으면 모두 죽이겠다고 위협하고 있습니다. 그곳으로 가는 건 자살행위나 다름없습니다. 고중리는 단호히 말했다. 전장에선 정보가 생명입니다. 정찰병을 아무리 보내도 돌아오는 자가 없고 돌아온 자들도 적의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적의 군량, 병력, 보급 상황을 대막리지께 보고 드려야 합니다. 까마귀는 눈시울이 붉어지며 그의 손을 꽉 잡았다.
거탕 장군, 이름 없이 사라져간 전사들, 우린 왜 이 싸움을 계속하고 있는 걸까요? 이 전쟁이 끝나면 평화는 오는 겁니까? 고중리는 쓸쓸하게 웃었다. 모르겠습니다. 그저 할 수 있는 걸 할 뿐이지요. 주변의 장수들도 깊이 동감한 듯 고개를 숙였다. 고중리는 식량을 챙기고 길을 떠날 준비를 마쳤다. 이 전쟁이 끝나면 평화가 올까요? 얼마나 더 많은 죽음을 겪어야 이 모든 것이 끝날까요? 고중리의 마지막 말은 장수들과 병사들의 마음을 뒤흔들었다. 그들은 무거운 마음으로 고개를 떨구었다. 전쟁의 피로와 슬픔이 그들의 얼굴에 선명하게 드러났고 그들은 깊은 침묵 속에서 그 말을 새겼다. 백이십오 장. 까마귀군 이만 오천 명의 병사들이 얼어붙은 요택을 거침없이 달렸다. 매서운 바람이 그들의 얼굴을 때렸지만 전진은 멈추지 않았다. 얼어붙은 대지 위로 말발굽 소리가 메아리쳤고 얼음 조각들이 갈라지며 길을 만들었다. 앞장을 선 걸걸중상이 병사들의 기세에 미소를 지으며 호탕하게 웃음을 터뜨렸다. 이번 전쟁이 수성전인지 기동전인지 모르겠구나. 평양성, 오골성, 요동 북부에서 남부 건안성까지, 이제는 요서까지 달려가고 있으니 하하하, 이 전쟁의 끝이 어디란 말이냐. 걸걸중상의 말의 옆에서 말을 타고 달리던 걸사비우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러게 말이야. 대막리지께서 우리에게 딱 맞는 임무를 주셨어. 우리처럼 빠르고 치명적인 유격전을 펼칠 부대는 없지. 으하하하. 까마귀군은 고구려의 전장을 누비며 기세를 떨치고 있었다. 신성에서 건안성까지, 이제는 요서로. 그들의 발걸음이 닿는 곳마다 적의 군영은 무너지고 도시가 불타올랐다. 까마귀는 차가운 공기를 깊게 들이마시며 앞으로 펼쳐진 길을 바라보았다. 이제 요택도 우리 앞마당 같구나. 두려울 것이 없다. 그는 병사들을 향해 힘차게 외쳤다. 곧 영주성이다. 이번 전투에서는 포로는 필요 없다. 모두 죽이고 불태워라. 적들에게 침략의 고통을 각인시켜줘라. 그의 명령이 떨어지자 까마귀군은 환호성을 지르며 창과 검을 높이 쳐들었다. 까마귀 만세, 삼족오 만세. 그들의 함성은 얼어붙은 대지와 차가운 공기를 뚫고 요서 전역에 울려 퍼졌다. 오랜 고통과 좌절을 겪었지만 그들은 결코 무너지지 않았다. 우리의 전진은 멈추지 않는다. 까마귀가 다시 외쳤다. 삼족오를 높이 들어라. 놈들의 아가리에 삼족오를 박아라. 병사들은 함성을 터뜨리며 기세를 높였다. 말발굽 소리는 더욱 거칠어졌고 그 기세는 하늘을 찌를 듯했다. 더 이상 그들을 막을 수 있는 존재는 없었다. 고구려군은 얼어붙은 대지를 깨부수는 파도처럼 요서로 향해 질주했다. 그들의 목표는 분명했고 의지는 흔들리지 않았다. 승리를 향한 열망이 그들을 더욱 강하게 만들었다. 백이십육 장 안시성 공방전.
이른 아침부터 시작된 당군의 총공세는 요동 전역에 울려 퍼졌다. 북쪽의 신성과 남쪽의 건안성을 점령하지 못한 당군에게 남은 유일한 목표는 안시성이었다. 이세민은 군량이 바닥나기 시작하자 점점 초조해졌다. 폐하, 아무리 공격해도 안시성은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작은 성기지만 돌로 쌓은 성벽은 포차의 공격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장손무기가 근심 어린 표정으로 말했다. 이세민은 성을 노려보며 물었다. 고구려 군이 사용하는 저 작은 활은 뭐라고 부르는가? 맥궁이라 합니다. 사거리가 길고 관통력이 뛰어납니다. 고연수가 대답했다. 이세민은 고개를 끄덕이며 감탄했다. 우리 군에도 맥궁을 보급토록 하라. 눈치를 보던 고연수가 내륙으로 진격할 것을 제안하자 이세민은 고개를 저었다. 안 된다. 보급이 불안정한데 배후에 적을 두고 더 들어갈 순 없다. 안시성도 곧 지칠 것이다. 그러나 고구려 성주 양만춘은 일 년치 양곡을 준비해 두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당군은 안시성 성벽에 사다리를 대고 공격했지만 고구려군의 저항은 거셌다. 성벽을 넘으려던 당군 병사들은 고구려군의 도끼에 쓰러졌다. 하늘에 눈발이 흩날리기 시작했다. 눈이 내리는구나. 요동의 겨울은 빨리도 찾아오는구나. 이세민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중얼거렸다. 그때 병사 하나가 달려왔다. 폐하, 고구려 첩자를 잡아왔습니다. 첩자 고중리는 비쩍 마른 몸으로 당당하게 대답했다. 연개소문이 보냈느냐? 그렇습니다. 죽이시려거든 명예롭게 죽여주십시오. 이세민은 웃으며 말했다. 너희 고구려는 먹을 것이 없느냐? 어찌 그리 수척한가? 샛길로 오느라 굶었습니다. 솔직하구나. 저 자에게 먹을 것과 의복을 주어 돌려보내라. 장손무기가 놀라며 물었다. 첩자를 왜 돌려보내십니까? 우리가 위급하지 않음을 보여주기 위함이다. 그 순간 척후병이 다급하게 달려와 보고했다. 폐하, 건안성 전투에서 대패했습니다. 장검 장군과 장량 장군의 군사가 전멸했습니다. 이세민의 얼굴이 굳어졌다. 그는 믿을 수 없다는 듯 일어섰다. 전멸이라고? 보급도 모두 끊기고 북쪽과 남쪽 어느 곳도 장악하지 못한 채 당군은 진퇴양난에 빠졌다. 요동의 겨울 속에서 버티기만 해야 하는 처지였다. 장손무기가 조심스레 말했다. 폐하, 안시성을 포기하고 다른 방도를 찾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세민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대답했다. 안시성을 포기할 수는 없다. 이곳을 함락하지 못하면 모든 계획이 무너진다. 다시 전략을 짜보자.
그러나 이세민의 얼굴에는 점점 더 깊은 근심의 그림자가 드리워졌다. 백이십칠 장 안시성 최후의 결전. 이른 아침 당군의 군마가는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이세민은 좌중을 향해 목소리를 높였다. 이제 안시성을 넘지 못하면 우리 군이 무너진다. 겨울은 깊어가고 군량은 바닥을 보이고 있다. 제장들은 방책을 내어보거라. 장수들은 주저하고 있었다. 그때 강하왕 이도종이 나서며 말했다. 안시성은 산성이라 공략이 어렵습니다. 토산을 쌓아 다리를 놓아 성 안으로 진격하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이세민은 이도종의 제안을 받아들였다. 과연 묘책이로다. 당장 시작하라. 저 고구려 별동대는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설잉위가 앞으로 나서며 말했다. 소장 설잉위가 삼만 병력으로 그들을 몰아내겠습니다. 이세민은 마음이 편안해졌다. 주필산의 영웅 설인귀 아닌가. 그대에게 맡기겠다. 기필코 안시성을 넘어 개소문의 목을 베어 장안성으로 돌아가고 싶구나. 장수들은 무릎을 꿇고 외쳤다. 성심을 다하겠나이다. 황제 폐하, 만세. 당군 삼십만 명이 토산을 쌓기 시작했다. 이세민은 설잉위에게 물었다. 저 고구려 별동대는 아직도 움직임이 없느냐? 설잉위는 대답했다. 곧 그들의 봉어지를 습격할 것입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세민은 고개를 끄덕였다. 좋다. 신속하게 처리하라. 이 토산이 완성되면 안시성도 끝이다. 정훈에 알리라. 우리의 기세를 꺾을 수 없다고. 당군의 사기는 다시 타올랐다. 병사들은 외쳤다. 황제 폐하 만세. 당군은 더욱 힘을 내어 토산을 쌓기 시작했고 고구려군은 이를 예의주시하고 있었다. 양만춘은 성벽 위에서 토산이 빠르게 올라오는 것을 보며 결전을 직감했다. 저들이 토산을 쌓아 올리는군. 방비를 철저히 하라. 모든 병사들은 만반의 준비를 갖추라. 양만춘이 명령하자 장수들이 응답했다. 네, 성주. 안시성 전체에 전운이 감돌았다. 건안성의 패배로 보급이 끊긴 이세민에게는 안시성 함락이 마지막 기회였다. 당군은 토산을 쌓았고 고구려군은 결전을 준비했다. 이세민은 외쳤다. 이제 모든 것이 이 결전에 달렸다. 안시성을 넘어 우리의 대업을 이루자. 나의 장수들이여, 승리를 위해 목숨을 걸어라. 양만춘은 성벽 위에서 병사들에게 말했다. 우리가 지켜야 할 것은 우리의 땅과 우리 사람들이다. 어떤 희생이 따르더라도 안시성을 지켜내자. 삼족오를 높이 들라. 이세민의 심장에 삼족오를 박아라. 고구려군은 힘차게 대답했다. 삼족오 만세, 삼족오 만세, 삼족오 만세. 백이십팔 장. 영주성의 하늘은 붉은 석양으로 물들고 까마귀군은 거침없이 치솟아올랐다. 성문 앞 당나라 군사들은 방비를 갖추었지만 이미 그들의 얼굴에는 공포와 당혹감이 드러나 있었다. 성문을 열어라. 삼족오를 높이 들어라.
걸사비우의 외침은 전장에 강렬하게 울려 퍼졌다. 반면 당나라 장군의 명령은 절박했다. 성문을 사수하라. 절대 물러서지 말라. 그러나 그의 목소리에는 두려움이 묻어났고 병사들은 혼란에 빠져 있었다. 그들의 손은 떨리고 눈빛에는 절망이 서려 있었다. 성문은 점차 까마귀군의 공세에 갈라졌고 거대한 나무 장벽이 부서지는 소리와 함께 불길이 치솟았다. 성 안은 혼란에 휩싸였고 병사들은 우왕좌왕했지만 이미 늦었다. 돌진하라, 영주성을 점령하라. 걸사비우의 명령과 함께 까마귀군은 성문을 넘어 돌진했다. 불길은 성벽을 타고 오르며 성 안을 집어삼켰다. 병사들의 비명과 외침은 성 전체에 울려 퍼졌고 저항은 허망하게 무너졌다. 지켜라, 성을 지켜라. 당나라 장군이 절규했지만 그의 목소리는 이미 패배를 인정한 듯했다. 병사들이 저항했지만 그들의 노력은 무력했다. 까마귀군의 전사는 불타는 성벽 위로 올라가 피 묻은 칼을 높이 들고 외쳤다. 승리는 우리 것이다. 영주성을 불태워라. 고구려군은 그의 명령에 따라 성 안을 불태우며 승리를 만끽했다. 삼족오 만세, 까마귀 지옥을 보여줘라. 고구려군의 함성이 성 안을 울렸고 불길은 하늘 높이 치솟아 성 안을 잿더미로 만들었다. 당나라 병사들은 도망치려 했지만 이미 늦었다. 그들은 고구려군의 칼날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었다. 으하하하, 다 죽여라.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걸사비우가 성벽 위에서 외쳤다. 그의 목소리는 불길 속에서 메아리치며 영주성의 끝을 알렸다. 삼족오를 높이 들어라. 놈들의 대가리를 싸하라. 그날 밤 영주성은 고구려군의 승리와 당나라의 패배를 증명하는 불길로 가득 찼다. 성벽은 무너지고 승리의 함성이 하늘을 뒤흔들었다. 고구려군의 분노와 기세는 당나라 병사들의 두려움과 극명하게 대조되었다. 백이십구 장 안시성 전투의 전야. 이세민은 마침내 염원하던 토산이 완성된 것을 보며 성취감에 휩싸였다. 그의 눈에는 승리에 대한 확신이 있었고 장군들과 병사들 역시 기뻐하며 축제 분위기에 젖어 있었다. 하늘 높이 치솟은 토산이 그들에게 승리의 상징처럼 보였다. 당나라 진영에는 연회가 펼쳐졌고 병사들은 잔을 부딪히며 환호했다. 장손무기는 술에 취한 병사들을 보며 애써 미소를 지었다. 그러나 그의 마음은 무거웠다. 그는 이세민에게 다가가 조심스레 말했다. 폐하, 군량이 이제 부족합니다. 이세민은 호탕하게 웃으며 잔을 높이 들었다. 걱정하지 마라. 토산이 완성되었으니 내일이면 저 토산을 타고 안시성을 점령할 것이다. 고구려 정복은 이제 눈앞이다. 오늘은 그동안의 노고를 치하하는 자리다. 우리가 이 토산을 만들기 위해 얼마나 많은 피와 살을 바쳤는가.
안시성의 양만춘도 우리가 토산을 쌓지 못하게 방해하지 않았더냐. 고구려 유격군 십만도 설인귀가 잘 쫓아버렸으니 드디어 내일이 결전의 날이다. 내일이면 이 전쟁의 마침표를 찍고 영광을 맞이할 것이다. 하하하. 이세민의 장담에 장수들과 병사들 모두가 환호했다. 황제 폐하 만세, 만세, 만만세. 병사들은 큰 소리로 환호하며 술잔을 부딪혔고 밤하늘에는 불꽃놀이가 터지며 연회는 절정을 향해 치달았다. 그러나 그들의 눈에는 여전히 피로와 긴장이 어른거렸다. 이세민은 그들의 불안과 피로를 감지했지만 모른 척했다. 그는 잔을 들며 더욱 흥겨운 목소리로 외쳤다. 자, 오늘 밤은 마음껏 마시고 먹어라. 내일 우리는 승리를 쟁취할 것이다. 내일은 고구려의 마지막 날이 될 것이다. 모두 승리의 축배를 들자. 승리를 위하여, 고구려의 종말을 위하여. 병사들은 외치며 잔을 높이 들었다. 연회는 밤늦게까지 계속되었지만 전장의 긴장감은 여전히 감돌고 있었다. 이세민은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멀리 어둠 속의 안시성을 바라보았다. 성은 어둠 속에서도 위압적으로 서 있었고 그 존재는 그에게 도전처럼 느껴졌다. 이때 한 장군이 다가와 조심스레 물었다. 폐하, 정말로 내일이면 이 전쟁이 끝날까요? 이세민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다. 물론이다. 우리의 토사는 완벽하다. 내일이면 우리는 안시성을 손에 넣을 것이다. 고구려는 더 이상 우리를 막을 수 없다. 병사들은 그의 말에 다시 한번 환호하며 술잔을 들었다. 황제 폐하 만세, 당나라 만세. 그러나 장손무기는 여전히 걱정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폐하, 안시성의 방어는 매우 강력합니다. 그들은 쉽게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수차례 공격을 가했지만 그들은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세민은 단호하게 대답했다. 그렇기에 오늘 밤이 중요하다. 병사들의 사기를 높이고 내일의 승리를 확신하게 해야 한다. 우리가 승리를 확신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이길 수 있겠는가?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밤하늘의 불꽃놀이가 더욱 화려하게 빛나며 연회의 분위기는 뜨거워졌다. 병사들은 춤을 추고 노래를 부르며 승리를 기원했다. 그들의 마음속에는 이세민의 자신감이 깊게 자리 잡고 있었다. 이세민은 잔을 높이 들며 마지막으로 외쳤다. 모두 힘을 내라. 내일은 우리가 고구려를 무너뜨릴 날이다. 우리의 영광을 위하여, 영광을 위하여. 병사들은 한 목소리로 외쳤다. 연회는 끝없이 이어졌지만 그들의 눈에는 여전히 피로와 긴장이 엿보였다. 병사들은 내일의 전투를 위해 준비하고 있었지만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불안이 어른거렸다. 이세민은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멀리 안시성을 바라보며 결심을 다졌다.
내일 고구려의 마지막 날이 될 것이다. 그는 조용히 속삭였다. 그의 말은 밤하늘에 메아리치며 사라졌다. 성벽 너머 어둠 속에서 안시성의 군사들은 고요히 그들의 움직임을 지켜보고 있었다. 고구려의 운명은 내일의 전투에 달려 있었고 그 누구도 물러서지 않을 결심을 다지고 있었다. 이세민의 자신감에 찬 목소리는 어둠 속에서 사라졌지만 그에게는 알 수 없는 불안이 스며들기 시작했다. 고구려의 안시성은 결코 쉽게 무너지지 않는 성이었다. 그러나 이세민은 그 불안을 애써 무시하고 있었다. 대인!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인! 목숨을 바치겠습니다.